일단 저 중에서요. 나머지 세 명은 억지로라도 뭐 이재명 대표 수사에 간접적 관계했다고 우길 수는 있는데 김영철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.
네. 네.
반부패 이 부에 있어가지고 이재명 대표 수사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고 음. 송영길 대표 수사에는 관여를 했었죠.
네, 동백.
근데 하필이면 그 송영길 대표가 바로 김영철 장시호 녹취를 캐고 있었어요. 예, 캐고 있다가 구속됐습니다.
어. 네.
그러니까 송 대표 연관된 거야, 이 사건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거 대해서는 사실 뭐 방탄이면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.
김영철은 아예 없지.
네.
김영철 방탄이네. 어.
<laughs> 그리고 이 사건은 수사 대상이 박근혜, 이재용, 최순실 범보수 진영 수사. 지금 엄희준, 강백신 이쪽 수사는 이화영, 한명숙, 신학림 진보 진영이기 때문에 이 김영철 건 같은 경우가 사실 검사 탄핵에서 명분이 가장 있는 거야, 어찌 보면.
음.
명분이 가장.
민주당과 관계없고 이재명 대표 관계없는 거를 잡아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건을 제대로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명분이 충족되니까 사실 이걸 무너뜨리고 싶어하는 거죠.
네, 전혀 관계 없어요. 네.
이 김영철 사건은.
아.
김영철 사건을 대충 무너뜨리면 나머지 세 개는 그냥 민주당 지들 것다 한다 이렇게 무너뜨릴 수가 있어서 벌써부터 지금 조중동이 이거 난리입니다.
아.
가지고 음. 김영철 빼라고.
아. 아, 김영철 빼라고 그래요?
아, 빼라고.
네, 김영철 빼라고.